C++뿐 아니라 이제 클래스를 사용하는 많은 프로그램에서 이 깊은 복사, 얕은 복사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얕은, 깊은이라는 거는 deep이라고 하고 deep copy, 얕은 복사는 shallow copy 이런 두 가지 얘기를 해요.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개념인데 저거를 쓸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개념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이 프로그램 하다 보면 이거 왜 안 되지? 이거 왜 이상한데? 라고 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깊은 복사와 얕은 복사를 이해하지 못해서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요. 예를 들면 int a는 new int 3 이렇게 써요. 정수 a를 저거는 동적으로 할당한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정수를 저렇게 동적으로 할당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냥 int a 해도 되는데 굳이 동적으로 할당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coughs> 근데 동적으로 할당을 한다면 int a는 new int 3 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new int 3이니까 얘는 3으로 초기화되는 메모리 공간이 하나 생기고 정수가 저장이 되고 그 주소를 a가 갖게 된단 말이에요. A는 포인터란 말이에요. 그래서 a가 이 주소를 이렇게 갖겠어. 그 주소가 만약에 100번지라고 가정한 거죠. 100번지라면 a가 3을 가르친다. 그리고 int pointer b는 b라는 포인터가 하나 있는데 걔는 a 값을 갖는다. A 값이 저 3이 저장된 곳의 주소잖아요. 얼마인지는 실행할 때마다 다르겠지만 100번지라고 가정하면 그 A 값이 B로 들어가니까 A 값이 B로 들어가서 얘도 100번지를 갖게 되잖아요. 그럼 얘도 100번지를 가르치고 있는 셈이 되죠. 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이런 그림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런데 내가 이 상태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했어요. 별표 A는 5 이렇게 했어요. 별표 A는 5 하면 어떻게 됩니까? A가 가르치는 곳의 내용이 5로 바뀌죠. A가 가르치는 곳의 내용이 5로 바뀌어요. 이렇게 5로 바뀌었다고요. 그럼 A가 가르치는 곳의 내용이 5로 바뀌었는데 B가 가르치는 곳의 내용을 출력하면 5가 된다.
B는 아무 잘못이 없어. 아무것도 한 게 없어. 그런데 A가 가르치는 곳의 주소를 바꿨더니 B가 가르치는 곳의 주소도 같은 곳이니까 같이 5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런 것을 얕은 복사라고 한다. 얕은 복사. 그럼 이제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죠. 그럼 깊은 복사는 뭐냐? 이걸 얕은 복사라고 해요. 그럼 깊은 복사는 뭐냐? 이런 걸 깊은 복사라고 한다. <clears throat> A를 만들었는데 A는 new int 3, 아까랑 똑같이 메모리가 메모리 3 저장하고 그 주소를 얘가 갖게 했어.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죠. 두 번째는 int pointer b는 아까 어떻게 했어요? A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A, B가 얘를 가르치고 있었는데 이번엔 어떻게 했냐면 얘도 new int 별표 A 이렇게 했어요. 그럼 얘는 int 하나 만들어야 되네. 만들어야 되고 얘는 초기 값이 별표 A네. 3이죠. A가 가르치는 별표 A는 A가 가르치는 곳의 내용이니까 얘 3이라고 쓰고 그 주소를 B에다 넣었으니까 B도 요 주소를 갖게 되죠. 그렇죠? 그런데 아까 그림하고 달리 얘는 요 A가 가르치는 그 메모리가 따로 있고 B가 가르치는 메모리가 따로 있죠. 한 곳을 가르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별표 A가 5라고 쓰면 A가 가르치는 곳의 내용이 5로 바뀌는데 B가 가르치는 내용은 안 바뀐다. 이게 깊은 복사예요. 그러니까 깊은 복사를 하면 처음에 만들어진 그 객체의 내용이 다른 포인터에 의해서 바뀌지 않는다. 내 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이게 깊은 복사예요. 그래서 포인터로 지정할 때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포인터로 사용할 때 얕은 복사와 깊은 복사가 생긴다. 이게 얕은 복사와 깊은 복사야. 그런데 굳이 중요한 차이가 있죠. 중요한 차이가 있는데 굳이 뭐 이거를 자세하게 예제를 들어가면서 설명은 안 하겠어요. 그런 게 있다. 그래서 이제 교과서를 보면 멤버의 객체가 포인터일 때 복사를 하면 그냥 복사하면 얕은 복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사용할 때 주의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넘어가죠.
그래서 결국은 얕은 복사, 깊은 복사가 중요한 때는 어떨 때냐? 객체의 멤버가 포인터일 때. 객체의 멤버가 포인터일 때 이 포인터를 복사해서 새로운 객체를 만들면 얘가 가르치는 곳을 얘도 가르치게 된다. 그러면 엉뚱한 곳의 내용을 바꿨을 때 얘가 바뀐다. 그러니까 멤버가 포인터일 때는 깊은 복사를 해줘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한참 나와 있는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길어요. 복사 생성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해서 복사할 때 실행되는 생성자, 이게 이제 복사 생성자인데 이 내용도 굉장히 많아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는 얕은 복사와 깊은 복사가 있고, 객체가 복사되면 복사될 때 생성자 함수가 실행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복사 생성자라고 하고, 만약에 깊은 복사를 해야 될 경우가 있으면 복사 생성자 안에서 처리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알고 계세요? 그냥 알고만 있어. 이거 너무 길어. 너무 길어서 시간이 많이 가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 공부한 걸 정리하면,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 공부한 게 아니지. 지난 한 2주 동안 공부한 걸 정리하면, 클래스에 대한 걸 쭉 공부를 했고, 그중에서 이제 동적 할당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이 동적 할당. 동적 할당이 주로 많이 쓰이는 경우는 언제다? 동적 할당 주로 언제 많이 쓴다? 배열. 배열. 배열을 동적 할당해서 많이 쓴다. 몇 개가 필요한지를 몰랐을 때, 그럴 때 동적 할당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얕은 복사, 깊은 복사라는 개념을 공부한 거고, 그 다음에 객체의 복사, 객체를 복사할 때 복사 생성자가 작용을 하는데 그 복사 생성자 안에서 깊은 복사를 구현해야 될 때가 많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길었지만 이 챕터가 끝났습니다.